안녕하세요. 청약 전문가 월용입니다. 오늘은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하고 동탄 꿈의숲 자연앤 데시앙을 동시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에서 이와 비슷한 컨셉으로 분양을 한 게 딱 2년 전이에요. 기억하실 거예요. 10만 명 이상의 청약자가 참여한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 뭔가 다 앞에 자연앤이 붙었죠? 공공분양이라는 겁니다. 면적에 따라서 전용 면적 85제곱 이하는 국민평형으로, 85제곱 초과는 민간 분양으로 분양을 하게 됩니다. 이 차이를 똑똑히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세 개 단지를 동시에 분석하면서 어떤 분들이 청약을 할 수 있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입지도입니다. 흐린데요. 빠르게 확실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동탄역, 여기가 최상급지죠. 이쪽이 동탄 이신도시의 시범단지, 그 다음 급지로 보이는 게 동탄 호수공원의 단지들, 그 바로 옆에 있고, 자연앤데시앙은 지금 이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가 같은 단지에 국민평형 85제곱 이하하고 민영아파트 85제곱 초과를 동시에 분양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건너편에 있는 자연앤 데시앙은 85제곱 이하의 국민주택 규모만 분양을 하게 돼요. 확대지를 보게 되면 이제 트램역이 앞에 있다라는 거, 동탄 호수공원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고 호수변까지는 더 많이 걷습니다. 분양가 살펴보겠습니다. 거주 의무가 3년인 거 봐서는 주변 시세보다 꽤 많이 싸다는 건데요. 결론, 전용 84제곱 기준에서 약 1억 2천에서 1억 5천 정도가 저렴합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입주는 3년 후, 계약금 10%, 84 ABC D 타입인데 84C 타입은 가장 적은 세대를 분양하고 나머지는 꽤 많은 세대를 공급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공공분양이다 보니까 일반 공급이 더 적고요. 특별 공급이 아주 많아요. 청약 자격 요건에서 특이사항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최근에 분양한 창릉이나 교산 같은 데는 전용 60제곱 이하를 많이 분양했기 때문에 일반 공급에서 소득 요건을 받거든요. 근데 60제곱 초과는 일반 공급에서 소득 자산 요건이 해당이 없습니다. 이 점도 체크. 물론 특별 공급에서는 이런 제한들을 적용받게 되고요. 이 영상에서는 각 특별 공급별 당첨자 선정 조건이 다 다르고 점수별 또는 추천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구별도 많이 되었기 때문에 본인이 속한 특별 공급에 대한 질문이 있다고 하면 최대한 성심껏 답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년 전에 분양을 먼저 했던 비슷한 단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단지 부지 옆에 왼쪽에 있는 자연의 이편한 세상입니다. 당시 분양가 보세요. 얼마죠? 앞에 비교. 예, 지금은 5억대 후반인데 2년 전에는 4억 후반이었다. 1억이 올랐죠. 그때 27,000명 접수. 아, 10만 명은 뭐죠? 네, 이거 말고 이따 뒤에서 볼 같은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에서 95타입을 분양했었는데 민영아파트의 전체 청약자가 10만 명이 넘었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은 전용 84제곱만 분양하잖아요. 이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청약자가 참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영상 처음에 제가 분양받으면 얼마 벌어요? 네, 1억 2천에서 1억 5천 정도 번다 그랬잖아요. 이게 바로 해당 부지, 그 옆에 있는 부영 6단지, 부영 5단지와 함께 비교를 한 겁니다. 자, 결론. 제가 멤버십에서는 어느 정도 다 설명을 해드렸지만 어차피 결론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2018년도 입주인 부영 5단지하고 지금 분양하고 있는 단지하고 가격이 결국 동일하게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기억하세요. 동일하다. 아시겠죠? 3년 5% 이론도 대입이 되고, 그 다음 호수공원의 접근성, 그 다음 초등학교, 이 변수를 다 따진 겁니다. 아쉽게도 길 건너 있는 동탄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은 그보다 더 낮게 가격이 형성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본 김에 바로 맞은편에 있는 동탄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도 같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의 당첨자 발표일은 5월 28일, 동탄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은 29일, 중복청약 가능한데 당첨이 둘 다 된다라고 하면 푸르지오 당첨이 우선이고, 만약에 떨어지면 데시앙에 당첨될 수 있는 기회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입지 차이가 있고 분양가 차이가 있어서 후딱 보고 넘어올게요. 자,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해당 부지 다시 한번 확인이 되었고, 분양가 조금 전 기억하셔야 되죠. 전용 84 기준에서 5억 8천 9천인데 5천만 원이 싼 거 확인. 다른 점 있다고 하면 74타입까지 있습니다. 입주 예정 비슷하고 당첨자 발표일 29일 목요일도 확인 되셨죠? 그러면 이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은 도대체 얼마 벌 수 있냐 라고 가늠을 한다고 하면 오른쪽에 있는 반도 10차 단지가 있습니다. 이 단지들과 3년 5% 원룡이론을 대입하면 딱 답이 나와요. 이 단지들 입주가 2018년도였거든요. 그리고 동탄 꿈의 숲은 2028년 약 10년인데 9년 차이로 보정을 하게 되면 3년 5%, 즉 9년이면 15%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약 5억 2천 나누기 85%, 데시앙의 적정 가격은 약 6억 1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6억 4천 정도에 분양하니까 7천만 원 정도의 마진을 충분히 확보하고 간다라는 거죠. 두 단지의 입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바로 고스란히 반영됩니다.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는 동탄 호수부영 5단지하고 비교하고 자연앤 데시앙은 반도 10차하고 비교하면 됩니다. 단지 배치도 남동 남서 예쁘게 되어 있고 동호수 배치도도 확인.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는 뭐 너무 좋죠. 예, 포배 판상형에다가 알파룸까지 있고 현관, 창고, 드레스룸 넓게 있습니다. 84B타입, 팬트리, 현관, 창고 역시 드레스룸 크게 있고 84C타입도 비슷합니다. 오픈 발코니가 있는 게 특이점. 84D타입 타워형인데 안방에 부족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 타워형에도 충분히 있고 가족실까지 현관, 창고까지 확인. 이렇게 ABC D타입 가볍게 봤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설명드려야 될 게 뭐냐면 동탄은 서울, 인천, 경기 사람들이 청약이 다 가능한 동네예요.
즉 화성에서 1년 이상 거주자가 30% 배정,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가 60%, 그리고 나머지 기타 경기가 50% 배정인데 특별 공급도 그렇게 쪼개지고요. 일반 공급도 쪼개집니다. 일반 공급에서는 두 개 뽑잖아요. 84C 타입을. 근데 화성시 1명, 경기도 1명 이렇게 뽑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발라내는 작업을 다 하셔야 된다는 거. 자연앤 데시앙도 볼까요? 같은 공공분양이다 보니까 특별공급 역시 많고 일반 공급보다 적게 분양합니다. 이 역시도 화성 당해 지역 30%, 기타 경기 지역 20%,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분들 나머지 50%를 선발하게 됩니다. 단지 배치도 확인, 동호수 배치도도 확인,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74 타입이면 약 30평형이거든요. 드레스룸 여유 있고 팬트리하고 현관 팬트리 확인. 74B 타입 타워형, 복도 끝에 팬트리, 현관 팬트리도 확인. 84A 알파룸 있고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84A1은 별도 선택할 수 없죠. 같이 방금 보셨던 타입과 함께 두고 보시면 되고, 84B 타입 타워형으로 보이지만 따지면 판상형이긴 하죠. 예, 주방창에 뚫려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이 됩니다. 다용도실 크게 되어 있고요. 현관 팬트리, 드레스룸 작은 거는 조금 아쉽다. 다음 84C 타입 타워형입니다. 현관 팬트리하고 드레스룸도 확인. 마지막 84D 타입 타워형이고 안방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도 확인. 동탄 꿈의숲 자연앤 데시앙까지 봤어요. 여기서 지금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하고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 다시 정리. 28일날 당첨자 발표일, 29일날 당첨자 발표일. 두 단지 중에 더 좋은 데는 어디다? 네, 당연히 푸르지오다. 왜냐? 동탄 호수공원 접근성이 좋고 인근에 단지들도 빽빽하게 들어서 있어서 생활 인프라가 더욱 강화돼 있고, 게다가 이쪽에 생활 편의시설도 많이 들어서 있는 생활 인프라도 활용 가능하다. 단점이 하나가 있다고 하면 초등학교가 좀 멀어요. 그에 비해서 자연앤 데시앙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에서 민영 아파트로 공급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먼저 분양했던 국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종합저축하고 저축통장만 사용할 수 있는데, 민영 아파트는 종합하고 예금 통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85제곱 초과라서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발합니다. 가점이 높아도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거주의무 동일하게 3년 가져가고 있습니다. 분양가 펜트하우스 상당히 싸고요. 97 타입이면 약 38평인데 분양가 역시 괜찮은 편입니다. 그런데 일반 공급이 워낙 작아서 결국 답은 정해져 있죠. 서울, 경기, 인천, 화성 당에 있는 모든 분들은 아마 97A 타입만 주로 청약을 하게 되실 겁니다. 38평형 신도시 평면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 방이 완벽하게 4개, 현관 창고 매우 크고요. 안방의 드레스룸도 굉장히 큽니다. 97B 타입도 마찬가지고 오픈 발코니가 있는 거 다른 점. 다음 펜트하우스 구경이나 해보죠. 현관 들어와서 테라스가 반겨주고 있고 좌우로 세대를 분리하면서 살 수도 있게 됩니다.
주방 공간도 2개, 안방의 드레스룸과 욕실도 별도 있고 거실, 거실, 거의 뭐 데칼코마니처럼 양쪽이 다 두 개의 세대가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탄에서 분양하는 수도권 전체 청약자들이 관심 있어하는 아파트를 봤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총 3개를 본 게 맞아요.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의 국민 85제곱 이하의 공공분양하고 80여 제곱 초과의 민간 분양, 그 다음 동탄 꿈의 숲 자연앤데시앙까지 보았습니다. 살펴볼 포인트는 당첨자 발표일이 서로 다른 거, 그 다음 민영아파트의 100% 추첨제로 선발한다는 점, 그리고 서울분들도 고민이 되실 텐데 28일에 당첨자 발표일이 겹친 게 힐스테이트 메디알레하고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예요. 그러니까 그 두 개 단지 중에서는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꿈의 숲 데시앙은 당첨자 발표가 가장 멀리 있어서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서울분들은 정확하게 총 3개의 단지에 청약이 가능하죠. 5월 27일 당첨자 발표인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27일 발표인 힐스테이트 메디알레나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에서 선택, 그 다음 마지막으로 동탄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까지 총 3개 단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지하시고 청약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